내가 좀 고인물이 되는 거 아닌가.
라는 태도가 사실은 고인물로 나아가는 첫 번째 그 길인 것 같거든요. 예, 근데 거기까지 생각이 가느냐 안 가느냐가 큰 차이점을 만드는 것 같아요.
승용님은 지금 제일기획에서 카피라이터로 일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전 기억이 남는 게 제일기획에서 매년 공모전 하잖아요.
네, 맞아요.
제가 거기가 두 번 출품했는데 한 번도 내본 적이 없는 대학생 때 그 기억이 나요.
아, 아.
저도 유튜브를 하니까, 그러니까 전 제목이랑 썸네일을 제가 작업을 거의 하거든, 다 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카피가 이게 되게 어려워요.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은데 그걸 함축적으로 또 담아줄 수 있는 그 영상의 기획에 맞춰서 딱 뽑아내야 되니까.
그죠. 네. 네.
근데 저는 그런 데서 많이 얻거든요. 댓글 같은 데서 밈 같은 거, 드라마 막 유행하면 더글로리도 되게 유행어 되게 많잖아요.
음, 그쵸. 맞아요.
명대사 같은 거 그거 이제 활용해가지고 그렇게 하거든요.
네.
그런 것도 많이 쓰이죠, 카피라이팅에서.
그쵸. 유행하고 있는 어떤 컨텐츠가 있다. 그러면 다들 유심히 쳐다보고, 아, 이거 광고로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태양의 여러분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어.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은 뭐 햄버거 번이 새롭게 나오면 뭐 여러 번 이러면서 <laughs> 어, 어, 뭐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아, 이런 식으로.
뭐 막 그런 생각들을 해보는 거예요. 농담 삼아.
아, 아 그럼 그, 그 밈을 봤을 때 여기 적용할 수 있는 광고가 어떤 게 있을까?
예, 예, 그쵸. 그래서 그런 웃긴 짤들이나 밈 같은 걸 보면 저는 그런 걸 되게 좋아해서 항상 저장하고 캡처하고 다운로드 받아놓고, 저 일단은 제 그냥 스마트폰에다가 다 이렇게 모아놨어요.
보통 어디다 수집하세요?
그래서 그냥, 그냥 제가 그냥 그 앨범명은 혼자서 그냥 이렇게 생각의 짤방이라고 해놨는데, 그 안에 이제 제가 재밌다고 생각되는 것들, 인사이트 넘친다고 생각되는 것들은 다 캡처받고 해서 거기에 이제 다 모아놓죠.
저도 생각나는 거 있으면 구글닥에다가 내용은 없는데 제목만 딱 써놔요. <laughs> 그래서 내가 가끔 제가 실수로 저희 팀 계정에 제가 해놓은 거예요.
아.
<laughs> 갑자기 와가지고 앤드님 이건 뭐예요? 안에 아무것도 없던데? 그래서 저기 제목이 딱 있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은 제목이 되게 중요하니까, 카피가 되게 중요하니까 그 내용은 이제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네. 맞아요.
그렇게 혹시 써먹은 거 있으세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딱 이거다 하고 써먹는다기보다는 형식을 좀 차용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똑같이 그걸 제가 베끼면은 그냥 진짜 카피를 해버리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 발화 구조나 아니면 형식들의 어떤 방식을 사용했는지 좀 분석해서 그걸 좀 적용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어디 계단 같은 거에 써져 있는 글귀였는데 잠재력 말고 잠과 재력 두 개를 다 주세요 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오, 네네네.
그걸 보면 되게 웃기기도 하지만 잠재력이라는 단어 안에서 잠과 재력이라는 두 가지 단어가 함께 있다라는 거를 새롭게 발견한 과정이 되게 재밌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만약에 원형의 어떤 제품을 광고하는데 원동력이라는 단어는 원도 있고 동력도 있는데 뭔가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러네. 네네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차용해서 계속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거죠.
아, 그래서 발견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카피를 쓰거나 뭐 디자인을 한다거나 새로운 무언가를 쓰려고 하고 만들려고 하면 사람들이 이걸 창작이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주변에 있는 것들 속에서 내가 발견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대뜸 창작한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마음이 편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카피 쓸 때 공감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결국 내가 했는데 이 사람이 이해를 못하면 <laughs> 당황스러운 거니까 이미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는 밈이나 그런 걸 사용했을 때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저도 예전에 문구 디자인할 때 달력을 디자인하면 Monday, Tuesday, Wednesday 이렇게 영어로 쓰잖아요.
음. 네네.
근데 앞부분만 이렇게 M, T, W, T 이렇게 쓰는데 보니까 더블유티에프가 있는 거예요.
음, 음,
What the 이거잖아요.
음. 음, 그쵸.
그게 너무 재밌다. 왜 이걸 몰랐지? 그래서 제가 더블유티에프만 굵은 채로 써가지고 더블유티에프 플래너라고 했어요.
음.
사람이 너무 좋아해서 그게 지금도 팔리거든요.
오, 그러네요. 아, 진짜요?
네, 그 회사에서 제일 잘 팔리는 <laughs> 플래너가 됐는데 또 월, 화, 수, 목, 금 이런 이런 거, 이런 느낌?
뭐, 금. <laughs>
거기서 사람들이 공감하는 포인트가 있을 때 이게 셀링 포인트가 되는구나.
음. 맞아요. 달력인데 너무 내가 좀 그런 슬랭을 쓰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런 요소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그냥 평범한 달력과 그렇지 않은 달력에 대한 경계선이 그어지는 거죠.
그럼 또 뭐 일상에서 뭐 아이디어를 찾는 또 방법이 있으신가요?
주변에 이제 뭐 광고하는 친구들도 그렇고 항상 이상한 말 되게 많이 해요. 막 예를 들면은 막 얼음물 먹으면서 얼음이 너무 맛있으면 막 팀장님이 막 하, 야, 오늘 얼음이 제철이다 막 이러거든요. 그럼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그게 동시에 제철이 아닌 것을 제철이라고 하니까 오는 어떤 재미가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계속 수집을 하는 거죠.
아,
예를 들면 방송 유튜브 클립을 보는데 외국인이 나와서 이제 한국에 적응해 나가는 그런 이야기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한국말을 잘 못하시는 거예요. 네. 이런 롯데마트, 하이마트 같은 데 가서 이제 가전제품을 구매하시는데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하니까 이분이 한국말이 짧으니까 십이 개월로 해주세요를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모든 계절에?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laughs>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아, 모든 계산을.
길게.
네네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십이 개월 할부를 이렇게 감성적으로 해석할 수 있구나.
네. 그러네요.
예, 라는 개념이 생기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만약에 내가 신용카드 광고를 한다고 했었을 때 십이 개월 동안 어떤 혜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모든 계절에 혜택을 준다라고 얘기하면 느낌이 다를 수 있겠다.
네네.
그런 걸 생각해 보는 거죠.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한국말이 좀 어눌한 외국 사람이 사용한 말 중에 밈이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일도 모르겠습니다.
아, 맞아요.
이것도 헨리가 한 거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다른 관점에서 바라본 한국말이잖아요.
네.
그럴 때 재밌는 것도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카피라이터로 그것도 한 회사에 되게 오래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내가 좀 고인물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은 안 드세요?
음.
그래서 하는 노력이라던가
십 년 차가 아니더라도 누구든 고인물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고인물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뭔가 물꼬를 트는 게 필요한 것 같고, 그런 지점에서 되게 다양한 방면을 흡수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착화되고 고인물이 되는 가장 큰 과정은 더 이상 유입되는 물을 막아버리는 태도가, 네, 왜냐하면 이미 나는 이걸 알고 있어.
인풋을 안 하는.
이미 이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굳이 새로운 걸 받아들여야 해?
라는 태도가 사실은 고인물로 나아가는 첫 번째 그 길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제 창고를 열고 계속해서 무언가를 받아들이기만 해도 사실 이 물이 흐르지 않더라도 넘칠 수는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계속 이게 넘쳐 흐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거 어떤 거 많이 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다양한 사람들의 만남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하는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술 마시면서 시를 읽는 팟캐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지금 팔 년째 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시인들과 함께 술 마시면서 시 얘기도 하고 이런 거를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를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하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근데 그런 사람들과 만나서 소통하고 이야기를 듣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또 하나의 되게 큰 인풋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게 앤드류님에게도 어쩌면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일주일에 두세 분은 새로운 분을 만나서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직업군도 되게 다양하거든요.
네. 음.
되게 재밌어요. 사람마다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경험한 것도 다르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꼭 누군가의 만남을 통해서 가능한 것일 수도 있고 혹은 다양한 사람들의 컨텐츠를 접함으로써 해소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극이어야지만 누군가를 만나야지만 이렇게 된다기보단 그냥 누군가의 말에 귀 기울이려고 하는 그 태도와 자세가 중요하지 않나 싶기도 해요. 네. 저를 비롯해서 주변의 카피라이터나 혹은 이 광고회사 다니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와 재밌다라고 생각하는 거에서 반발짝 정도 더 나가는 것 같거든요. 사람들은 재밌어 하고 이것을 소비하고 그냥 넘어가면 재밌네, 근데 이거 왜 재밌냐? 라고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거죠. 네, 딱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소비자로서만 보지 않고 생산자의 입장에서 한 번 더 보는 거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뭐 아카데미에서 지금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가 엄청 상을 다 휩쓸었는데 동시에 그 영화를 보면서 다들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거예요. 나 혼자가 이렇게 수많은 세계에서 다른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면 내가 마케팅하고 있는 제품을 저런 식으로 표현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까지 한번 그냥 생각해보는 거죠. 네, 근데 거기까지 생각이 가느냐 안 가느냐가 큰 차이점을 만드는 것 같아요. 정답 같은 말을 하려고 하면 회의실에서 사실 아무 말을 못하게 되거든요.
네.
사실은 근데 광고를 만들고 컨텐츠를 만드는 입장에선 오답을 던진 것들을 묶어서 그 오답을 매력적인 정답으로 다시금 바꿔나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네.
그래서 오답이어도 좋으니 무엇이든 던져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오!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쵸.
그쵸?
근데 그 어를 반기지 않고 왜 정답을 안 가져왔어? 라고 하는 순간 이제 다들 침묵으로 빠지고 아, 예. 뭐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그런 헛소리 같은 것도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많이 던지고.
네. 그리고 그런 것들을 되게 좀 환영하는 분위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아이디어를 내야 하는 사람들이라면. 예를 들면 생각해보세요. 뭐 에스엔엘 작가분들끼리 회의를 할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한대요. 뭐 십구 금, 온갖 십구 금 이야기 난무하고 그걸 세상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왜냐면 일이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만약에 아, 이거를 너무 진지한 분위기에서 재미없고 딱딱하게 얘기한다면 그렇게 재밌는 프로그램 만들기 쉽지 않겠죠. 예.
좋아하는 게 뭔지, 그 좋아하는 걸 왜 좋아하는지 물어보고 들어보고, 그게 정말 재밌다면은 왜 재밌는지 그 이유를 물어보는 과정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사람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컨텐츠나 다양한 이런 소스들이 있잖아요. 그 소스들한테도 다가가는 방식이 질문하는 방식인 거죠. 근데 넌 왜 재밌어? 너 왜 웃긴 거야? 너 이런 거 왜 사람들이 좋아할까? 하고 그 친구한테 한 번 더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사람에 대한 관심, 그냥 호기심 같은 것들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
호기심을 잃어버린 순간 고인물이 되기 쉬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나이가 많든 적든 그 호기심을 갖고 이건 왜 그런 걸까? 이거 사람들이 왜 좋아할까? 이걸 계속 되물으면 계속 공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거지가 사실 제일 위험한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야, 이번에 이거 새로 나왔던데 하면, 아, 뭐 원래 라면 다 그런 거지 뭐. 예를 들면, 아, 뭐 치킨 뭐 다 그런 거지 뭐 라고 하는 순간 사실은 새로운 걸 받아들일 의지가 일도 없어지는 거잖아요.
어... 어... 내가 다 해본 것 마냥.
저는 그런 건 있거든요. 되게 비싼 거라도 한 번쯤은 해봐야 된다. 비싼 호텔이라도 한 번쯤은 경험해볼 필요가 있다. 비싼 음식이라도 한 번쯤 먹어볼 필요가 있다. 그런 것들을 만들고 먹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거는 내가 누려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좀 그런 지점에서 좀 그냥 일상생활에서 그냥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살짝 브레이크를 거는 게 좀 재밌지 않나.
오늘 여기까지?
<laughs>